최화정 디저트 냉장고 속 간식 아이템. 이 제품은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입니다. 950ml 용량의 제품이 10개로 구성되어 있어 대용량으로 매우 실용적입니다. 이 제품은 비건이며 무설탕으로 설계되어 있어 건강을 챙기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. 특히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질감이 커피와 잘 어울려 라떼나 카푸치노를 즐기기에 좋습니다. 칼로리는 145kcal로 부담이 적고 비타민 D와 B12가 포함되어 있어 영양도 챙길 수 있습니다. 유통기한도 넉넉해 장기간 보관하기 좋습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없어 많은 분들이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신다면 꼭 한번 시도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앙투어솔레 아이리쉬 그릴링 치즈입니다. 이 제품은 300g 위 블록 형태로 구워먹는 치즈로서 특별한 풍미를 자랑합니다. 소비기한이 2024년 11월 19일 이후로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으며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. 치즈의 질감과 맛이 뛰어나고 특히 고온에서 구울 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샌드위치나 피자에 올려먹기 좋습니다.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특별한 날이나 손님 초대 시에 활용하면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 꼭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빠른 배송, 업업, 공정무역 다크초콜릿 4종 중 하나입니다. 이 초콜릿은 공정무역 인증을 받아 윤리적으로 생산되었으며 다양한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 선택의 즐거움이 있습니다. 제품의 세부 정보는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원재료와 영양성분도 꼼꼼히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. 소비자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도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달콤한 맛과 함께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경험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